저는 마케팅은 이제 음식을 발주하는 것과 똑같이 당연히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바쁘다고 해서 매장에 대한 관리를 안 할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바쁠수록 더 외주를 맡겨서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 전반적인 place 관리라든지 꾸준한 리뷰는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가보자 마케팅이 이 부분을 잘 맞춰서 해주고 있어서 만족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천호에서 소고기집 운영하고 있는 유진우입니다. 일매출은 저희가 이백에서 이백오십 정도 나오고요. 월 매출은 총해서 한 칠천오백에서 팔천 사이 나옵니다. 저희는 이십 년 경력의 마장동 육가공업체를 직영으로 운영하여 투뿔한우를 가장 저렴한 가격에 즐길 수 있는 강동구 유일의 프리미엄 정육식당입니다. 사실 요식업이라는 게 기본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기본적으로 항상 손님이 오셨을 때 만족을 시켜드리고 싶다라는 마음가짐으로 초심을 잃지 않으려 하고 있고, 저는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마케팅은 이제 음식을 발주하는 것과 똑같이 당연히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바쁘다고 해서 매장에 대한 관리를 안 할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바쁠수록 더 외주를 맡겨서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 전반적인 place 관리라든지 꾸준한 리뷰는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가보자 마케팅이 이 부분을 잘 맞춰서 해주고 있어서 만족하고 있습니다. 워낙 그 기본적인 것도 있지만 우선은 소비자들은 의사결정을 할 때 망설이는 이유가 실패에 대한 두려움 때문이거든요. 하지만 그 리뷰 수와 블로그 수가 많고 노출이 잘 될수록 저렇게 많은 사람들이 갖고 유명한 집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 실패 확률이 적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부분이 되게 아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전화 진짜 많이 오거든요. 근데 워낙 광고업체는 신중하게 골라야 된다고 다들 얘기하니까 몇몇 업체들 계약서랑 비교를 해보았고, 다들 말은 비슷한데 계약서를 보니까 차이가 좀 보이더라고요. 처음에는 금액은 비슷한데 여기는 왜 계약서 내용이 더 좋지? 하면서 의심을 했던 것도 솔직히 좀 있죠. <laughs> 나중에 가보자랑 진행 중인 업체들을 보면서 계약서 내용이 정말로 이루어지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고, 그 이후에는 제가 조금 더 적극적으로 계약 체결을 원했던 것 같고요. 지금 제가 뭐 이 인터뷰 하는 것도 결과가 좋았기 때문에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희도 마케팅을 시작하고 가끔 검색을 해볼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검색해보니까 우선 저희가 상당 노출이 돼 있고 매출이야 당연히 올랐죠. 제가 이 매장 손님들이 유입되는 게 어떻게 유입되는지 파악을 해보니까 손님들이 아무래도 하루에 네 팀에서 다섯 팀 정도는 더 유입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아무래도 영향력이 없는 블로거분들이 아니고 리뷰만 쌓인 게 아니라 노출이 되는 포스팅이기 때문에 아깝다는 생각보다는 투자 가치가 충분히 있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설정했습니다. 상위 노출 마케팅 효과로 신규로 유입되고 있는 손님을 전부 단골 손님으로 만들어가면서 오프라인에서도 입소문이 날 수 있도록 해볼 생각이고요. 저희가 또 이 호점, 삼 호점도 계획하고 있고 더 열심히 해서 고객들한테 좋은 한우를 보급하도록 하겠습니다. 홀손님이죠. 아무래도 단골 고객이 많아야 저희가 꾸준하게 한우를 보급할 수 있고 꾸준하게 장사할 수 있는 부분이 되니까 홀손님이 중요합니다. 겨울철이죠. 겨울에는 아무래도 연말이라던가 행사가 많다 보니까 겨울 매출이 아무래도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둘 다 무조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맛이 있어도 소비자분들이 모르면 소용이 없고, 마케팅으로 손님이 찾아와도 맛이 없으면 뭐 단골이 안 생기기 때문에 어느 것 하나 포기할 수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노출이죠, 노출. 리뷰가 아무리 많이 쌓여도 결국 못 보면 소용이 없다고 생각하는 것도 있어서 노출이 우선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추천합니다. 요즘 전화도 정말 많이 오고 어떤 업체가 좋은지 고민이 될 텐데 마케팅을 해서 얻고자 하는 게 신규 손님 유입이라면 노출이 확실하게 보장되는 가보자 마케팅을 추천합니다.